안녕하세요. 루비워크샵 박매니저입니다. 오늘은 이탈리아의 엑스트라라이트사의 최신작 크랭크인 큐알씨 쓰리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 소개해드리는 엑스트라라이트 큐알씨 쓰리 크랭크는 재료 역학 그리고 가공 부분의 정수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. 오늘은 이 크랭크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삼백 그램대가 될 수 있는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보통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알루미늄 크랭크 같은 경우는 이 단조 방식이라고 해서 이 특정한 틀에 찍어 누르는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엑스트라라이트 크랭크 같은 경우는 이 보시면은 이렇게 물결 무늬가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물결 느낌이 있는 이유는 바로 이 크랭크가 씨엔씨 가공을 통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. 여기서 일반적인 씨엔씨와 차이가 있는 건 이 엑스트라라이트만의 노하우가 담겨 있는데, 일반적인 이제 삼 축 씨엔씨가 아닌 다섯 개의 축을 가지고 이제 정교하게 만들 수 있는 오 축 씨엔씨를 통해 만들어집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복잡한 형상이 이게 보이실 건데, 이 부분이 바로 오 축 씨엔씨로 이제 구현한 부분이고요. 이게 일반적으로 가공을 해서 무게를 줄인 방식이 아니라 엑스트라라이트에서 이제 직접 시뮬레이션을 하고 스트레스가 받는 지점이 어디인지 정교하게 체크한 다음 그 부분을 극한까지 가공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엑스트라라이트 큐알씨 쓰리에 대해서 좀 스펙적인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 chainring 비씨디는 백십, 흔히 볼 수 있는 오 볼트 백십으로 컴팩트 규격이라고 할 수 있고요. axle 같은 경우는 삼십 밀리미터 axle, 삼십 밀리미터 대구경 axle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또 하나의 특징은 이렇게 볼트 하나가 숨겨져 있는 히든 타입 오 볼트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. 지금 가져온 크랭크는 아까 말씀드렸던 에스 쓰리 버전, 그러니까 싱글 버전입니다. 그래서 이 chainring 볼트 같은 경우도 이 조금의 무게를 더 줄이기 위해 잘 보시면 이 스파이더에 볼트를 넣을 수 있게 가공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큐알씨 쓰리 같은 경우는 전용 bottom bracket 컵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다른 bottom bracket이랑 다르게 외부에 spline이 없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외부에서 spline을 물려야 되는 경우 이 컵 부분에 추가적인 살이 붙는데 그 부분이 곧 무게 증가와 이어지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엑스트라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부에 spline을 만들어서 이쪽 컵의 외부의 두께를 줄이고 이렇게 장착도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전용 베어링도 한 개 포함이 되어 있고요.
베어링 규격은 자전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육팔공육 사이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쉽게 비비삼십 순정 베어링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. 이게 손쉽게 이게 장착을 할 수 있고, 이 컵과 베어링 간 가공이 아주 정교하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유격이나 이런 부분 없이 오랫동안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외 크랭크 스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, 이 크랭크의 Q-factor는 백사십삼 밀리미터입니다. 보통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메이저 브랜드의 크랭크, 뭐 예를 들면 시마노 스램 같은 경우는 백사십오 밀리미터 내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엑스트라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 Q-factor를 최대한으로 줄여서 이 크랭크에 발생하는 이 비틀림을 억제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 chainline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쓰리에스 모델은 싱글용이에요. 싱글용은 이제 그에 적합한 chainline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데, 다양한 이제 구동계와 뭐 미니벨로들, 브롬톤이나 몰튼 이런 데도 적합하게 쓸 수 있는 사십육 밀리미터의 chainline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 큐알씨 쓰리에스 크랭크의 다른 특징은 이 크랭크를 조립하는 부분에 있는데, 잘 보시면 이 axle이 taper 형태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이렇게 tapered 형태 같은 경우는 사실 가공 정밀도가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, 엑스트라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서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spline 구조를 이렇게 적용했다고 볼 수 있고요. 보시면은 이렇게 one bolt 타입들이 유격을 조절할 핸들을 따로 붙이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 스램 크랭크 보시면 이게 non-drive 쪽에 이제 돌리는 유격 핸들이 있거든요. 물론 엑스트라라이트 큐알씨 쓰리 같은 경우도 같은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격 조절 핸들이 존재합니다. 여기서 차이점이 있다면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 검은색 림 부분이 유격 조절 핸들이에요. 보통은 이제 유격 조절 핸들 부분에 볼트가 있고, 이 볼트로 이제 최종 압력을 고정한 형태로 되어 있는데, 엑스트라라이트 같은 경우는 안쪽에 홀로 되어 있는 소켓이 있어서 이 소리를 들어보시면 이렇게 손쉽게 유격 조절을 할 수 있고요. 이제 보통의 이런 핸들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인 고착 문제를 이제 손쉽게 해결하고 있습니다. 이게 빼서 보면 이 부분에 핀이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. 이 핀이 유격 조절 핸들을 이렇게 스무스하게 잡아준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큐알씨 쓰리 전용 chainring으로는 자사에서 나오는 이 옥타램프 시리즈가 있습니다. 옥타램프 chainring 같은 경우는 이제 narrow wide 최신의 설계가 적용되어 있고요. 이제 다양한 사이즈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컬러를 통해서 이렇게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. 이제 무게에 대한 부분인데, 비비컵 순정 무게는 이렇게 보시면 이 점 삼 그램, Chainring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쓰는 규격 중 하나인 오십이 티로 가져왔거든요. 오십이 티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약 팔십 그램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가장 중요한 크랭크 같은 경우는 이 bottom bracket용 베어링을 포함해서 약 삼백팔십구 그램이거든요. 근데 이 베어링이 순정 옵션 같은 경우는 일반 스틸 베어링이에요. 예, 세라믹 베어링 옵션 고르면 이게 조금 더 가벼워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오늘 소개한 이 크랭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소재 영역에 있어서 이제 가장 극한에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장착할 때 이 각 부분들의 토크, 그 다음에 조립 유의사항이 정말 중요한 제품 중 하나인데요. 아까 말씀드린 이 spline 부분, 이 spline 부분이 tapered 형태이기 때문에 이 bottom bracket 라인과 이 tapered 라인이 정확하게 물려 있어야 됩니다. 이 크랭크 axle 조립의 토크값은 이제 십오 뉴턴인데요. 여기서 주의해야 될 사항은 이 비비컵과 이 axle 간의 offset입니다. 다른 크랭크랑은 다르게 이 유격조절 핸들, 그 다음에 이 비비컵 요거만으로 이제 압력을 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지점에서 offset을 제대로 맞추지 않는 경우 이 크랭크가 주행 중에 이탈을 하거나 이제 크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chainring 볼트 같은 경우도 다른 크랭크랑 다르게 이렇게 나사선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토크의 수치가 중요한데, 각 chainring 볼트는 이제 오에서 육 뉴턴 정도 이 토크값을 지니고 있습니다. 페달 spline 부분은 이제 이십 뉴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뭐 일반적인 다른 크랭크와의 다를 점은 없지만 여기 보시면 베이스 부분에 와셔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, 이거는 장착하는 페달에 따라서 와셔를 추가를 해야 이 크랭크의 파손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엑스트라라이트 큐알씨 쓰리 크랭크를 조립하는 경우는 저희 루비워크샵을 통해 조립하는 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엑스트라라이트 큐알씨 쓰리 에스 크랭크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가공, 소재 부분에서 정점을 달리고 있는 크랭크입니다. 엑스트라라이트 크랭크 같은 경우는 이제 눈앞에 보이는 이 몰튼부터 브롬턴, 버디 같은 다양한 미니벨로에 쓸 수 있는 체인 라인을 가지고 있고요. 아까 설명할 때 이 비비컵에 대해서 설명드렸지만 이 비비컵의 유격 조절하는 부분 범위가 생각보다 넓어요. 특히 브롬톤 같은 경우는 이 비비쉘이 비대칭 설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비비쉘을 가공해야 되지만 엑스트라라이트 큐알씨 쓰리 에스 같은 경우는 별도의 가공 없이 손쉽게 장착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그 다음 이제 카본 크랭크에서 볼 수 없는 이런 유려한 아노다이징 마감도 이제 장점이 될 수 있고요. 엑스트라라이트 크랭크 같은 경우는 이러한 이제 소재의 본연의 느낌, 그 다음 카본 크랭크에서 낼 수 없는 이러한 스타일링을 이 미니벨로에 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구매를 원하시거나 문의드릴 사항이 있으실 경우 저희 루비워크샵을 통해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